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또 기도의 시간, 또 은혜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을 본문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로마서 5장은 어제 우리가 보았던 4장의 마지막 부분을 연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5장의 그러므로, 즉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 함을 칭함을 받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clears throat> 5장 1절에 보니까 놀라운 일이 하나가 일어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즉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이미 여러분, 우리는 앞선 장에서 우리 모든 세상의 사람들은 죄인이고 죄의 권세 아래 있어서 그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를 기다리고 있는 비참한 상황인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상황인데, 놀랍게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샬롬이, 하나님의 그 화평이 우리 안에 인격적인 이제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진노의 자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언약 백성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서로 인격적 교제를 나누는 놀라운 평화가, 샬롬이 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2절에 이제 더 놀라운 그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러한 하나님과의 샬롬, 화평, 평화 가운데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은혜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상징하는데 사실 들어간다, 이것은 성전 용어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하나님의 임재는 성전에 있었고 성전은 특정한 신분과 자격이 있는 사람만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의 자리, 하나님의 생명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얻고 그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에 동참할 수 있는 초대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그래서 거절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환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하나님의 임재에 동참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하반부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합니다. 우리도 함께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만은 그러나 아직 이 땅의 삶에는 이러한 일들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3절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 즉 고난 가운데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인 인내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화평을 이루고 하나님의 놀란 임재에 들어가는 그러한 특권과 은혜를 입었지만은 타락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는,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고난이라는 환난이 늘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3절에 우리가 환난을 기뻐한다 이렇게 쓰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난 자체를 기뻐하지는 않습니다. 고난 가운데 환난 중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살아가는 순례자의 삶에 고난이라는 하나의 도구를 통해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신앙의 삶을 다듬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고난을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고난을 피할 수는 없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 고난 그 자체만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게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고난에 참고 견디는 힘을 주고, 이 인내는 연단을 가져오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합니다. 더 주님을 소망하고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5절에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고 얘기합니다. 어떤 소망인가요? 마치 아브라함처럼 소망할 수 없는 것을 소망하는, 불가능을 바라보게 하는, 100세에 전혀 약속의 자녀가 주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현실의 삶이지만은 그것을 이루실 그 약속의 자녀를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처럼 이 땅의 삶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래서 비참한 죄인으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 소망을 주고 구원을 주시고 오늘도 영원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이 우리를 새롭게 새하늘과 새 땅으로 임하실 그 모든 것이 이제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이 소망을 어리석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어리석게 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랍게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볼 수 없는 것을 바라고 소망하고, 이것은 세상의 눈으로는 어리석어 보이지만은 우리 신앙인들은 이게 어리석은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화평 가운데, 평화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고 있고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이 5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바되어 있다. 즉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삶에 이 소망의 삶을 부끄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기쁨으로, 오히려 당연히 우리 성도들이 가야 될 길로 인내하며 가게 한다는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희 삶에 때로는 환난이 고난이 옵니다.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지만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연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소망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성령의 임재 가운데 승리해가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오늘도 성령의 바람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닻을 움직이게 하고 배를 움직이게 하고 가란 땅, 고난 영혼의 이른 비와 늦은 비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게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여러분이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오늘도 성령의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놀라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이제 우리는 화평, 평화, 샬롬을 이루고 이제는 하나님의 그 임재의 자리에 담대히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땅의 삶에 우리에게 환난, 고난이 다가오면서 매우 힘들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고 끝까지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는 것을 믿고 붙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신앙의 삶을 어리석다고 할 수 있지만은 오늘도 성령의 감동 속에, 성령님의 인도함 속에 오늘도 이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화요일도 주의 성령께서 이른 비와 단비에 놀라운 은혜로 부어주셔서 가라앉은 심령을 채워주시고 가라앉은 심령의 소망을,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